성경 속에서 교회의 가장 좋은 모델을 찾을 수 있다면 소위 오순절 교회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오십 일 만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시작된 그 초대교회, 그 예루살렘 교회는 가장 모범적인 교회로 우리에게 그렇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도전받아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 첫 번째로 우리의 도전은 부흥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부흥에 대한 도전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특별히 사십이 절은요, 베드로의 설교에서 삼천 명이 회개한 다음에 세례를 받고 이후에 이루어지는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의 신앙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첫 번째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기에 힘썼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이 말은 뭐냐면 사도들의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들과 기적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를 보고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경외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저들이 애썼던 것이 있습니다. 전적으로 힘썼던 것이 있습니다. 서로 교제하기를 힘썼다 그랬어요. 초대교회의 교제는요, 깊었습니다. 아주 폭도 넓었습니다. 정신적인 교제와 더불어서 물질적인 교제도 다 포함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셋째로는 저들이 떡을 떼기에 힘썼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떡을 함께 떼려면은요, 열심히 모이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모이기 위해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함께해야 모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음이 함께 하려면 같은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넷째로 초대교회가 힘쓴 일이 있습니다. 기도하기에 힘썼다 그렇게 말합니다. 제 아무리 성도의 교제가 깊어지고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았던 저들, 저들이 그래서 항상 한 일이 뭐냐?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놓치지 말아야 할 도전이 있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사건입니다. 여러분, 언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목격하고 나서입니다. 언제 제자들이 나가서 전도하기 시작했습니까? 오순절에 불같이 임하는 성령의 사건을 체험하고 나서입니다. 언제부터 초대교회가 급속도로 부흥하기 시작했습니까? 설교를 듣는 가운데, 가르침을 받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 예수를 만나는 체험, 성령을 깊이 체험하는 체험적 사건이 있을 때에 저들의 그 같은 변화가 이루어졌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도전이 있는 겁니다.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성전에서 전적으로 애씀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